사무엘상 이십 장 일 절로 이십구 절. 한 걸음밖에 안 되는 죽음. 왜 이 아까운 시간을 낭비합니까? 나를 위해 다시 일 분이라도 다시 사용합시다. 나와 죽음 사이는 한 걸음뿐. 요나단을 보며 나를 끝까지 살리시려는 하나님을 봅니다. 사울을 보며 나를 끝까지 죽이려는 사단을 봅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호흡에 대해 보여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이십 장 다윗이 요나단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놓은 사울의 왕 아들 앞에서 다윗이 따져 묻습니다. 너희 아버지는 도대체 왜 그러느냐? 왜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이렇게 말하고 다윗이 자신 안에 있는 고통을 말합니다. 분명한 사실을 말합니다. 나와 죽음 사이에는 한 걸음밖에 되지 않네. 한 발짝, 한 걸음입니다. 그가 평생 일생을 지내오면서 다윗이 목동으로 살 때, 사울왕 옆에서 수금을 켤 때, 전쟁터에 나가 골리앗을 죽일 때, 왕의 측근으로 살아갈 때, 아직 다음 인생이 보여지진 않지만 우리가 알고 있듯이 다윗은 죽음이 한 걸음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여기서 잠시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의 호흡이 오늘 이렇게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숨을 쉴 수 있는 것 한 걸음밖에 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살아계시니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죽음은, 우리의 호흡은 한 걸음밖에 되지 않습니다. 사울은 한 걸음밖에 되지 않는 삶을 다른 사람을 죽이는 데 쓰고 있습니다. 다윗은 한 걸음밖에 되지 않는 삶을 무엇을 하고 살고 있습니까? 요나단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자신 아버지의 살인을 막아보자. 지금 다윗을 피신시키려고 애쓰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저는 다윗과 요나단의 맹세, 그 자리에 그들을 보니 요나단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다윗이 마음이 느껴집니다. 이들이 한 걸음밖에 되지 않은 죽음, 그 죽음을 하나님이 하시는 영역을 이 두 사람이 피해보고자 서로가 애쓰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사람 하나 때문에, 자기가 죽도록 충성한 지도자 때문에 이 두 사람이 지금 그 한순간의 죽음을 놓고 애쓰는 모습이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이 약조를 하고 한 걸음밖에 되지 않는 죽음 앞에 다윗은 혼자서 또 들녘에 숨어 있었다. 무엇을 여러분은 보았습니까? 우리에겐 이미 알고 있는 일이어서 그나마 마음이 편하십니까? 그 자리 다윗의 심장과 요나단의 심장을 보십니까? 서로 죽고 못 사는 사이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그들에게 이제 죽음 생사가 넘나들고 있는 한 걸음밖에 되지 않는 위협 앞에서 한 사람은 죽이려 하고 한 사람은 살리려 하고 한 사람은 죽여야만 하는, 하는 이 세 사람, 사울, 요나단, 다윗, 이 세 명을 보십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현장에 서 있다고 합시다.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한 사람을 죽이려고 주권을 내가 하려고 하는 사울입니까? 그래도 살려보겠다고 발버둥 치는 요나단입니까? 이제 하나님이 여기까지 살려놓지 않겠구나. 죽음은 어차피 한 걸음밖에 되지 않는데 그래도 살고 싶다. 억울하게 죽고 싶지 않다는 악인의 손에 내 죽음을 맡기고 싶지 않다는 다윗입니까? 한 걸음밖에 되지 않는 죽음, 이 죽음 놓고 이 세 명은 각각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다윗은 그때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미쳤도다. 시편 오십오 편 사 절. 이 말은 아마 다윗이 평생 하는 고백이었을 것입니다.
다윗 전 인생을 휘덮여 놓았습니다. 사망의 위험, 한 걸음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는 압니다. 호흡은 한 걸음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한 걸음밖에 되지 않는 죽음, 바로 내가 지금 걷는, 서 있는, 움직이는 이 자리에서 한 걸음밖에 되지 않는 죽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잠시 주님 앞에 나는 누구인지를 보십시오. 내 손으로 누군가를 죽이려는 사울인가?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려는 사람을 구하려는 악인의 손에 빼앗기지 않게 해주려는 영혼 구원을 위해 미치도록 애쓰는 요나단인가? 악인의 손에 죽어 죽느니 차라리 차라리 죽음을 선택하려고 하는, 죽음은 악인의 손에 넘겨지는 것이 아니라고 믿는, 그러나 억울하게 악인의 손에 죽지 않겠다는 다윗인가? 여러분 잠시 보셨습니까? 저는 이십 장 이 안에 보았습니다. 요나단을 보면서 자신의 목숨보다 친구를 살리기 위해 모험을 하는 요나단을 보면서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나를 사-, 살리려고 아들을 내어서 목숨을 잃게 하고 나를 살리려 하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요나단은 사울 왕의 아들입니다. 사울은 그때 아들뿐만 아니라 자신 외에 모두 죽이려는 사람입니다. 요나단이 거짓말 한번 잘못하거나 다윗을 숨겨주었다가는 그 자리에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내걸고 자기 자식도 아니고 친구 다윗을 위해 목숨을 내거는 요나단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보았습니다. 끝까지 나를 살리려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요나단의 사랑이 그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친구의 사랑입니까? 목숨까지 내어주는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외에는 목숨을 대신 누군가를 위해 내놓지 못합니다. 요나단을 보며 나를 끝까지 살리시는 하나님을 보십시오. 또 사울을 보았습니다. 사울을 보면서 사단을 보았습니다. 끝까지 나를 죽이려고 이렇게 저렇게 미혹하고 온갖 수단을 다 사용하여 나를 죽이려고 끝까지 쫓아다니는 사단을 보았습니다. 사울이 얼마나 많은 계획을 세웁니까? 딸들을 이용해서 유혹을 하고 미혹을 하고 군대에 내보내 자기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죽이려 하고 수금을 키는 동안에도 자기를 살리려는 자를 죽이려고 하고 얼마나 많은 계획들을 다윗을 죽이려고 하였습니까? 사울을 보면 내 안에 있는, 내 속에 있는 내가 얼마나 나를 사망의 길로, 영생이 아니라 사망의 길로 인도하려고 애쓰고 있습니까? 끌고 가려고 족쇄를 채우기 위해, 늪에 빠지게 하기 위해 얼마나 많이 미혹에 이끌리게 합니까? 얼마나 많은 계획이 숨어 있습니까? 사울을 보면서 사단의 모습을 봅니다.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 그것이 사단입니다. 여러분은 요나단으로 영혼 구원을 하려는 요나단입니까? 여러분은 사울이 되어 누군가를 미혹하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하여 사망의 길로 가게 하는 사울입니까? 보셨습니까? 여러분이 한마디가 누군가를 사망의 길로 가게 했습니까? 여러분의 한마디로 누군가를 영생의 길로 끝까지 살리려는 한마디가 되었습니까? 주님, 이제 주님 앞에 눈을 감습니다. 내 오른쪽 심장에 내 손을 얹습니다. 주님, 이 시간 제 안에 역사하신 하나님, 나를 살리려고 요나단이 다윗을 살리려고 요나단의 영이 나를 살리려고 누군가 한 사람을 끝까지 살리려는 주님의 심장을 보고 제가 원합니다. 저에게 요나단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살리려는 내 목숨을 거두어 가더라도 한 영혼이라도 살리려는 하나님의 영을 내 안에 넣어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살면서 나만 살아보겠다고 이기적이고 독하고 더러운 영, 사단이 주는 영, 사울의 영이 내 심령 안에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나 혼자 살겠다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괴롭히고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잘 안 되고 있으니 저자를 죽여야겠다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교만하고 정죄하고 비판하고 판단하며 저주했던 사울의 영이 내 안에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영, 사람을 살리려는 영이 들어오지 못하고 안타까워하였음을 오늘 요나단과 다윗의 사랑을 보며 그 뒤에 숨어있는 사울을 보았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죽음과 나는 한 발자국밖에 되지 않는 죽음 앞에서 이 시간 이후에 한 발자국 되지 않는 이 시간을 제가 사울로 살아왔습니다. 이제부터는 그 한 발자국밖에 되지 않는 그 시공간을 요나단의 영으로, 다윗의 영으로, 주님께 사로잡힌 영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 내 목숨을 내어놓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이 말씀이 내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영혼구원, 지상명령인 주님의 말씀 한 걸음밖에 되지 않는 죽음을 놓고 오십구 초 기적의 방에 주인공이 되기로 작정하였으니 주님, 요나단과 다윗의 사랑, 그 사랑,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랑, 그 사랑을 힘입어 나의 방 사역 오십구 초 기적의, 기적의 방 사역 안에 전심으로 한 걸음 밖에 되지 않은 나의 호흡과 죽음 이 사이에서 전심으로 살아내기를 작정하는 오늘 우리 성령학교 은사자들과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들, 그들이 속해 있는 가족과 교회와 나라와 더 나아가 이 세상 위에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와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너는 누구냐? 너는 한 걸음밖에 되지 않는 죽음, 그 사이에서 너는 누구냐? 사울이냐? 요나단이냐? 다윗이냐?